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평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이십일, 이십이 번 차크라 나갑니다. 일단 이십 차크라 넘으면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정말 이거는 차원이 다른 세상이 열려요. 굉장히 정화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엄청난 어, 재밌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시게 되는 자리가 바로 이십 차크라 넘어서부터예요. 자, 이제 드디어 이십이 차크라 올라갑니다. 저는 이십일 차크라랑 이십이 차크라랑 한 번에 같이 들어왔어요. 그 이거 오늘 이야기 해드릴게요. 자, 어, 찍고 가는 건 좀 넘어가고요. 어, 자, 이 서양에서는요, 이 이십이, 이십일, 이십이 차크라에 대해서 이십일 차크라는 블루 골드색이고요. 이십이 차크라는 플래티넘 색이라고 말, 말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색이냐면은 저는 이제 이십일 번 차크라 블루 골드 비슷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굉장히 그 불보살의 영적인 마음이 영성자의 방향성이 더 확고해지는 자리예요. 이중성을 알게 되고요. 어, 다시 한번 이 나의 이 오른쪽과 왼쪽에 남자와 여자의 이 이중성을 더 확실히 다시 발아래 차크라에서 한번 확인을 했다면 또 한번 확인시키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구 차크라, 이십 차크라에서 그 우주 쿤달리니를 만났다면은 여기 이십일 번 차크라에서는요, 여러분 관세음의 용, 초록용을 만나야 돼요. 그래서 초록용으로 이 관세음의 용입니다. 이건 마음의 용이고요. 어, 이 눈, 이 초록 눈, 그 용하고 눈을 마주 대하게 됩니다. 여기서 법정스님, 이십일 차크라, 이십이 차크라에서 법정스님과 저는 조우했습니다. 이제 이십이 번 차크라는요, 어, 이 백금색입니다. 저 같은 경우 비슷하죠? 아까 저기 플래티넘이랑 이게 은색을 말하는 건 백금이에요, 백금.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이십이 차크라가 아, 나중에 처음엔 백금이었지만 황금 골드색으로도 스타별 모양으로도 저는 변했고요. 여기부터 토성과 목성으로 연결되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어, 무소유와 해탈의식이 정확히 확연히 들어와져서 해탈이 되게 되고요. 어, 법정스님과 고유하는 자리가 되고, 예, 보시지기 마음이 굉장히 더 확대되는 자리고요. 이때부터는 굉장히 의식이 가벼워지는 세상에 들어가집니다. 이십이 번째 하늘염주는요, 어, 굉장히 그 나중에 이제 별처럼 저기 꼭대기 달려 있고요. 어, 우주하고 저기 사십 몇 번 차크라, 다시 이, 삼 번 차크라까지 연결되는 차크라와 이 가운데 딱 중간 지점에 해, 해당하는 이십이 번 별 플래티넘 차크라고요. 여기가 바로 열려야만 이 우주와 이제 토성과 금성과 연결이 돼서 내 안에 양신들이 생길 준비를 하는 과정이 바로 이 이십이 번 차크라예요. 그래서 여기가 아, 플래티넘의 이 별 차크라인 거예요. 굉장히 신비한 자리고요. 이 저는 이제 이게 두 개가 목 에너지로 같이 들어왔어요. 나중에 낮에는 이렇게.